오케이? 변형 공식에 대해서 외웠어. 그래서 이제 바로 적용할 수 있네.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지. 그럼 여기 집어넣을 수 있잖냐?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뭐가 돼요? 오.
와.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가 안 배웠어.
네, 그러니까 안 하는 줄 알았어요.
음. 그러면 이렇게 바꿔서 처리하는 거예요. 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어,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가 되네요. 그래요?
네.
어, 그럼 집어요.
일.
구 마이너스 팔 일.
일.
그럼 x 마이너스 y는 원래 뭐가 돼?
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돼요. 오케이? 제곱을 풀어줄 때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값이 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왜 제곱을 만족하는, 제곱에서 일이 되는 값을 찾아주세요. 라는 거니까. 근데 뭐가 더 커? 뭐가 더 커요?
X가 더 커요.
어, x가 더 커. 양수, 음수?
음수가 아닌 양수가 아닌 음수가 아닌 양수.
양수. 뭐가 됩니다? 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오케이. 다음 봅시다. 어, 그러면 우리가 구할 것은 구했네. 이것은 합차 공식으로 무엇이 되겠습니다? x 플러스 y가 되고 x 마이너스 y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네.
그러면
x 마이너스 y가 뿔마이고
야, 이거 내가 앞에서 안 했지. 공식. 그래도 너희들 알고 있는 거니까 합시다. x 플러스 삼은 뭐였어? x 플러스 y는?
x 플러스 삼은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뿔마이.
삼. 얘는? 일. 아따, 아까 일이라고 했잖냐, 위에서.
아.
뭐가 돼요? 삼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네요.
하지만 여기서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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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차피 제곱이구나.
뭐? x가 y보다 크다라고 했어요. 그래요? 좀 이해가 안 갔어?
네. 아니에요. 잘, 네.
갔어? 응, 갔어.
간 거 같아요. 제가 먼저 갈게요.
그래. 얼른 먼저 가.
가는데 순서 없겠어요.
그런 말 너무 쉽게 하지 마세요. 삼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x 플러스 y.
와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삼, 이, 삼.
삼의 세제곱이 아니에요?
오, 이 세제곱. 뭐 잘 보고 있나 확인해 봤어. 이십칠 마이너스 뭐가 돼요? 십팔. 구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네.
그럼 얘는 뭐야?
그냥 반대로.
이게 뭐냐고?
반대로.
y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이.
세제곱.
그래. x 마이너스 y가 일이잖아. 일의 세제곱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뭐가 돼요? 칠이 돼요.
와, 칠이다.
다음 봅시다.
네 제곱, 오 제곱, 육 제곱까지.
됐다.
얘는 뭐야?
어,
A,
x의 제곱의 제곱이지.
네.
네.
y의 제곱의 제곱이네요.
제곱의 제곱.
그럼 이걸 다시 써줄 수 있겠네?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제곱 마이너스 두 배 x의 제곱 y의 제곱이라고 써줄 수 있겠어요? 음, 그러면 제곱 제곱은 위에서 뭐였어요?
제곱 제곱은, 제곱 제곱은, 제곱 제곱은 오.
뭐였어? 오였잖아. 그렇지? 그럼 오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이의 제곱이 되겠네요. 이십오 마이너스 팔, 십칠.
이십오 마이너스 팔인데 왜 십칠이에요?
네?
이십오 마이너스 팔, 십칠이야.
아,
이십오 마이너스 팔 맞잖아.
음.
오, 제, 제곱.
제가 지금 어, 정신이 좀 혼미해가지고.
음, 그럼 조용히 있으세요.
아, 아니에요. 그래도 말을 해야지 살아있을 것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같아요.
얘는 곱이 없잖아. 그럼 우리 형태를 만들겠습니다.
네.
아는 형태로 만들 거야. x의 제곱, y의 제곱, x의 세제곱, y의 세제곱에 대한 형태로 만들 거예요.
네.
오케이?
그러면 x의 제곱이 삼이었고, 아닌가?
음. 그러면 지금 오제곱을 만들어 주려면, 맞아, 더워.
x의 제곱 제곱이 오였고, 그러니까 오, 구, 사십오요.
좀 이제 안 춥지? 어.
사십오.
그러면 이게 양쪽으로 똑같은 게 맞아요?
똑같죠? 가 아니라 마이너스 엑스와이로 해줘야죠.
이게 있고 x의 제곱 y의 세제곱이 있고 x의 세제곱 y의 제곱이 있고 y의 오제곱이잖아.
그럼 x제곱 y제곱하고 x 더하기 y를 빼요.
그렇지, 이거를 빼줘야 돼.
네.
그걸 어떻게 빼요?
공통 묶어서 빼주면 y제곱 x 플러스 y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야.
와우.
오케이? 우리가 아는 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라는 게 목표야.
네.
그러면 얘가 x의 제곱 y의 제곱은 뭐였지? 오. x의 세제곱 y의 세제곱은 뭐였지?
오, 구,
구,
좀 보고 답해라. 보고.
네.
구 마이너스 두 배, 두 배의 제곱, 이의 제곱, x 플러스 y도 이였지. 잠깐만. 삼이었지?
사, 삼, 삼, 사,
그러면 이제 얘가 뭐가 돼요? 사십오 마이너스 십이.
네, 사십오 마이너스 십이, 삼십삼.
삼십삼.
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돼요.
네.
다음 이제 얘는 이제 여러 가지 방식으로 풀 수 있는데 세제곱 세제곱을 알지 않냐? 그것을 이용할게요. 오케이? 그러니까 x의 세제곱의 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의 제곱이 돼요.
네.
그러면 x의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x의 세제곱 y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그래?
네.
응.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곱.
네.
그러면 여기에다가 세제곱 세제곱 아까 지금 뭐라고?
세제곱, 세제곱은
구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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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의 세제곱이요?
네.
팔십일 마이너스 십육. 뭐가 돼요?
칠십이 아니라 육십이 아니라 육십오. 우와, 참 재미있다.
그래요?
네.
음, 근데 저기 아래 거를 하려면 무조건 위에를 알아야 돼요.
음. 음. 나름대로 너희들이 갑자기 이 문제를 물어볼 수 있어.
그러니까 차근차근 차근차근.
그러면 위에 있는 것을 구한 다음에, 이 위에 있는 걸 구한 다음에 밑에 걸 구해줘야겠습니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희들이 그런 연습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봐봐. 지금 뭐부터 차분히 봐봐. 차분히 내가 문제를 내놓은 거야. 위에서부터 제곱 제곱, 세제곱 세제곱, 네제곱 네제곱, 오제곱 오제곱, 육제곱 육제곱을 어떻게 구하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쭉 나열해 본 거야. 오케이?
와.
음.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연습해 보세요라는 거야. 그럼 다음 시간에 이거 시험 볼 거 아니야.
네.
아, 이건 안 나오겠죠.
그러면 숫자가 바뀌어 있을 수도 있어요.
위에 거요?
아.
음, 이거 사실 쉽게 푸는 방법 알려줄까?
선생님 진짜 녹색 악마예요.
이거 실제, 실제로 쉽, 쉽게 푸는 방법 알려줄까?
그냥 이에다가 일, 이에다가 일,
그래. 이게 원래 어떻게 풀면 되냐면
이랑
여기다가 이랑 일 넣으면 돼요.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렇게 풀면 되거든? 근데 너희들이 여기 있는 이유는 이것을 배우기 위해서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야.
하게 하려고요.
막 사십구랑 십칠 막 그런 거 너무.
나중에 다음 시간에 낼 때는 조금 그러지 않은 값으로 가져올게요.
뭐가요?
오케이?
그니까 이게 안 맞는 값이요?
그렇지. 근데 이제 너희 채점 낼 때 풀이가 명확하지 않으면 내가 다 끄을 거라서.
한번, 한번 알, 어떤, 아, 왜요?
아, 그래요.
음.
아, 왜요?
그거는 내 맴이야.
왜 내 맴이죠?
보자.
왜 내 맴이죠? 내 맴 싫은데. 왜 저희 맴은 없죠?
봐봅시다.
아, 너 조용히 좀 해봐, 잠깐. 시작하죠, 선생님.
응. 어휴, 너무 좋아. 보자. <laughs>
아니, 왜, 맴 안
왔으니까 진도를 많이 나가야 할 거 아니야.
C의 제곱. 너무 좋다. 진도 많이 나가지.
아, 제발 그거 너무 싫잖아.
그건 너도 싫잖아.
나도 싫은데 빨리 나가야지, 빨리 빨리.
봐봐. 얘는 오늘 했네. 두 배 A, B, B, C, C, A가 되겠습니다. 라는 걸 했어요.
네.
그럼 여기 넣어주면 되잖냐. 사의 제곱 마이너스 육, 십이 되겠습니다.
아,
라는 게 되네요. 이것도 했던가?
안 했을걸요?
했어. 뭘 안 해.
안 했을걸요?
이 위에 있는 공식에 거즘 그대로 넣어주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건가?
A, B, A, B, B, C, C, A의 제곱 마이너스 이 A B C A 플러스 B 플러스 C
A, B, B, C, C, A의 제곱 오유.
라고 했어요.
<laughs> 이것보다 사실 그 만드는 방법을 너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잖냐? 에이비씨를 묶어서 얘가 나옵니다라는 거 너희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돼.
이,
앞부분에 대해서 에이비씨 묶어서 나왔잖냐? 기억 안 나? 기억 안...
이것도 숫자 바꿔서 내실 것 같죠?
그건 나야 모르지.
안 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보자. 음. 그러면 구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에 뭐가 돼요? 사.
선생님 왜 구의 제곱이에요?
팔십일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구 아니에요?
에?
미안. 음. 그러면 팔십, 구십, 아니 아니 구 마이너스 칠이 되겠습니다.
구 마이너스
라는 게 될 것 같네요. 잠깐만.
네?
왜 이, 이,
아니
뭔가 좀 이상한데?
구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
구 마이너스 팔 아니에요?
말의 그,
이 에이비씨가
아, 그 A 아 사 사 맞고 그다음 이 A B C가
말의 그,
선생님, 곱셈이 잘못됐는데요?
팔 팔 아니야, 기다.
아니, 맞구나.
아, 너 잠깐만.
아, 미안해.
왜?
그, 아.
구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이거 내가 미안.
맞지 않아?
문제 잘못 만들었다.
와.
어, 뭐 허수면 성립하는 거니까 틀린 문제는 아니지만 문제를 좀 바꿀게요.
왜 잘못 나와요? 저희가 복순수로 안 배운 이상.
이거 문제를 좀 바꿀게. 어.
없어.
얘가
이를 곱해버려요. 모든 걸.
일 삼
오, 십,
오.
오, 좋아요.
오,
어, 이렇게 바꿉시다. 오케이? 어, 이렇게 바.
아래 거 위에 거는 해당 안 되죠?
오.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걸 바꾸어서 처리합시다. 어.
그러니까 저거 두 개는 안 바꿔도 되는 거죠.
그렇지.
네.
네. 그렇군요.
그럼 마이너스 칠 그대로 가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가 이제 바뀌겠네.
아, 그것부터 갈아엎어야 돼요.
근데
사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니까 뭐가 돼요? 육이 됩니다. 라는 거 되는 거고, 밑에 거도 바뀌겠네요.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뭐가 돼요? 사가 되는 거니까 십육, 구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와우.
오케이. 어.
음,
어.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거 봐보자.
너무 가로로 나가면 안 돼요.
세제곱은 뭐였지? 세제곱은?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을 여기서 A 플러스 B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어,
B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아니, A 뭐라 적혔어. 아무도 물음표를 붙일
네가 적어놓고 모르면 어떡하냐.
어차피 쌤이 구해주실 거잖아요.
이렇게 돼요?
어, 선생님 잘 안 보여. 아,
어, 내가 너무 뚱뚱했어? 미안.
아니에요.
아니, 전에 영상 보니까
이제 배 나온 쌤이 아니라 배 들어간 쌤 되실 거잖아요. 곧.
응.
배 들어간 쫑쌤.
네, 가죠.
좀 이상한데 배 나온 쫑쌤 하니까 왜
이제와 좀, 이제와 좀 사요.
얘 뭐예요? 사. 제곱, 제곱, 제곱 뭐였지? 위에서 구했지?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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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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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육, 육, 육.
육.
네.
쌍은?
쌍 쌍 쌍 쌍 쌍방
오.
음.
A, B, C는?
A, B, C, 육.
음, 그러면 더하면 뭐가 돼요?
시
그렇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
네.
이거 방금 했지?
스마일.
이거 어떻게 한다고 사실?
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니까.
합이, 합이 사였으니까 얘를 이렇게 한다라고 했어.
이랑, 네. 네.
사 마이너스 C. 원래 이렇게 너희 연습을 해야 돼. 사 마이너스 A, 사 마이너스 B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서 사가 세 개 나오면 사의 세제곱.
중간에 저거 마이너스죠.
그렇지.
네.
사십이
사가 두 번 나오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고 사의 제곱. 그렇지?
네.
어, 그 다음에 A, B, B, C, C, A가 곱해지는 거니까 플러스가 되겠네. A, B, B, C, C, A 곱하기 사 마이너스 A, B, C가 돼요.
네.
그럼 얘가 사가 돼서 사라지고 얘가 뭐였어요? 오가 되는 거고 얘가 이였잖냐?
네.
계산해 봤더니 뭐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열여덟.
육십.
그렇지.
어, 이거 갑자기.
얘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오케이?
음,
왜? 이게 사라지잖아. 세제곱, 세제곱 사라져.
선생님,
응.
음, 네.
근데 항상 궁금했는데 미리 프린트를 뽑아놓으면 안 돼요, 저거?
응.
매번 기다려야 되잖아요, 저기서.
미안.
미리 지금 뽑으면 안 돼요?
미리 뽑아주라고?
네.
그거 미안해.
지금
안 된다는 소리야.
봅시다.
안 된다는 소리야. 그냥 보자고.
아, 그럼 남아, 남아야 되잖아요.
그냥 조용히 해봐.
우리가 이제 이 형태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걸 오늘 했네.
이 차 방정식.
네.
얘 어떻게 한다 했지?
이 차 방정.
x 더하기 x분의 일은 사의 사.
X,
얘 사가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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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라는 걸 오늘 했어요?
네.
그래. 그러면 얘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네.
그러면 사의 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십사.
십사.
그래.
원.
그럼 세제곱은 어떻게 해?
세제곱도 똑같이. 똑같다.
쓸데없는 말 안 했으면 좋겠어. 오케이.
x분의 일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x분의
뭐가 돼요?
일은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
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
음,
오십이가 됩니다. 라는 게 돼요.
아, 이,
다음 보자. 이제 얘를 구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 X, X 마이너스 X분의 일, 일 세제곱 한 다음에
이제는 마이너스로 세제곱 마이너스
더하기 삼 x 마이너스 x분의.
그렇지. 그럼 나는 뭘 알아야 돼요?
x 마이너스 일의 값. 아, x.
삼 엑스
이거 알아야지.
네. 하지만 저희는 그걸 모르니까.
제곱 구할 수 있어요? 아까 처음에 차 구할 때 똑같은 방식을 구했었잖냐?
네.
이걸 너희들이 기억해야 돼.
사를 더, 사를 더했어야 돼요. 아니, 빼야 돼요. 원래 알고 있던 값을.
그럼 뭐가 돼요?
그러면은 십이가 돼요.
그렇지. 엑스 사가 되니까. 그러면 여기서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뭐가 됩니다?
설마 루트 십이가 돼요.
근데 이거 양수야, 음수야?
이 루트 삼으로 될 수 있는데 양수
양수.
양,
x가 일보다 크니까
양수.
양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잖아? 양수가 되는 거예요?
네.
오케이. 그래서 얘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플러스
라는 거예요.
이,
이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넣어주면 되네. 이 루트 삼의 세제곱 플러스 삼 곱하기 이 루트 삼.
이 루트 와
넣어봤더니 뭐가 돼? 삼.
삼에
이십사 루트 삼
오, 빠르다.
플러스 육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서 삼십 루트 삼이 될 거예요.
삼십 루트 삼. 와, 끝.
오케이?
네.
그럼 좀 몇 가지만 더 합시다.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아,
네.
잠깐만요.
아, 쌤 여기서 그냥 프린트 해주시면 안 돼요?
음, 안 돼.
미안.
미안해가 아니라 안 되라고 말하시죠.
봐보자. 몇 가지를 더 할 건데
여기까지
네.
무엇을 할 거냐면 예를 들어서 몇 개 해볼게.
예를 들어
이십일 곱하기 십구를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했어?
그, 이십이,
이십만 풀만 해가지고 일을 합차로 했어요.
오, 그래. 그러면 얘가 이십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삼백구십구가 되겠습니다. 라고 구할 수 있어요?
네,
네.
음.
그랬어요.
그 다음에 십오 곱하기 십오는 어떻게 계산해요?
십오의 제곱이니까 이백이십오요.
이백이십오요. 아, 이십 빼기 오.
아,
아니.
그걸 구분을 해야 돼요.
이거네. 그러면
네.
더하기
백이십, 어허,
근데 저게,
사,
좀 뭔가 이상하다.
저기 왜 제곱이
백 더하기 백.
제곱이 이렇게 써야죠.
들어가요?
백 더하기 백 더하기 이십오요.
그렇지. 백 더하기 백 더하기 이십오가 되는 거야?
네.
음, 이백이십오야. 그러면 삼십오 곱하기 삼십오는 뭐가 돼?
삼십 더하기 오요.
삼십오 곱하기 삼십오에 삼십,
삼십 더하기 오.
그렇지. 요거의 제곱이지. 아, 아, 이 제곱이 어디냐고? 미안해. 그럼 얘 뭐가 돼?
구백 더하기 삼백 더하기
삼십의 제곱 플러스 두 배의
한,
삼백.
플러스
이십오.
이십오.
그럼 뭐가 돼?
이백이십.
삼백에 구백에
천이백이십오.
천이백이십오.
천이백.
응. 이게 나름대로 재밌거든?
안 재밌는 거야.
왜 재밌냐면 오십오 곱하기 오십오는 뭐가 되게 같아?
아, 오십 곱하기 오십 더하기.
오십 더하기 오.
삼천이십오가 돼요.
예? 이게 왜 이렇게 이게 빨리 나와요?
음,
이게 바, 바로 나와. 사실 이게 이제 삼 곱하기 사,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이십오예요.
외워야겠네.
오 곱하기 육, 이십오거든?
아,
사실 이 식에서 너희들이 나름대로 유도해 볼 수는 있어.
안, 안, 유도해야죠.
왜냐면 얘가 뭐가 되는 거냐면 이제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써보자. 십 엔 플러스 오에 뭐가 돼? 제곱이라고 쓸 수 있거든?
네.
그러면 백 엔 플러스 백 엔의 제곱 플러스 백 엔 플러스 이십오야.
일단 이십오는 여기서 나와.
그러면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백이거든? 이거 쓰면 백으로 묶으면 n, n 플러스 일 곱하기 백이잖아? 플러스 이십오야.
와우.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이 앞에 있는 수 곱하기 하나 더, 더, 하나 더. 오 곱하기 육, 이십오.
적어야 돼요?
선생님, 그럼 백,
오케이?
아, 그래요.
백, 백, 백이십이랑 백, 백이십, 선생님 이게 막 백의 자리에서 넘어가도 해당되죠?
그냥 예시로 적어준 것 뿐이야. 너희가 문제를 풀 때 한번 이것을 이용해서 문제 풀어봐.